네, 배경 환한 게 좋네요. 예, 제가 일을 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성공하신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관찰했어요. 음, 저도 좀 더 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관찰한 결과 중에 하나가 그 하기로 마음먹은 것을 어, 마무리 짓는 습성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도 제가 어, 하기로 마음먹은 거를 이런저런 변명으로 미루지 않고 어, 마무리 지으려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왔고, 음, 또 한 가지는 특히 자수성가하신 분들의 경우 어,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아요. 음, 근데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었다면 그 자리까지 올 수 없습니다. 어, 어, 네가 어떻게 뭐 대학을 가, 네가 어떻게 뭐래 이런 말을 들어가지고는 절대로 그 자리에 올 수 없었죠. 듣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는데, 어, 후, 이제 문제는 성공한 후에는 좀 다른 사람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 오랫동안 해- 해왔던 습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사람이었고, 음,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생기는 걸 많이 봤습니다. 음, 그래서 또 그런 점들을 유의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어, Elon Musk의 지문을 관찰하다 보니까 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Elon Musk 자체도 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미국으로 와서 어, 자수성가한 인물이기 때문에 어, 또 굉장히 도전 정신 등 이런 것들, 어, 남의 말을 안 듣는 <laughs> 거잖아요. 어, 근데 또 그 반면에 또 여러 가지 좀 음, 기행이 있기도 하죠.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두 차례에 걸쳐서 우리가 영한 한영 방향으로 어, Elon Musk와 Putin 대통령의 그 소통했다는 지문을 관찰을 했는데요. 어, 그 관찰하고 암기한 내용을 활용할 수 있는 번역해 보겠습니다. 네. 네. 머스크가 연락, 어, 연락, 어, 연락해 온 것을 전해줬다 그러면 이제 어, Elon Musk를 먼저 쓰고 뒤집으면 되죠. 아, 전해졌다 그러면 이제 뭐 is known to라든가 is reported to라든가 이렇게 쓰면 되죠. To have 그때 외웠었죠. In regular contact with president. 뭐 러시아까지 안 써도 되겠죠? Putin for two years. Last 안 써도 이제 계속 연락을 해온 거니까요. 음, 그다음에 어, 두 사람은 알려졌다, 논의한 것으로 똑같이 하면 되죠. The two is 뭐 reported to have discussed 하면 되죠. 근데 우리가 또 외운 표현이 있었으니까 일단은 the two Is have discussed 이렇게 하면 되죠. Discussed 그죠? 어, business, personal, and 뭐 geopolitical issues 할 수 있고 우리가 또 외웠던 건 the conversations between the two 이런 그 동사를 range를 쓴 걸 외웠었어요. Conversations between the two. 자, ranged, ranged 이제 아까처럼 뭐 from business 그다음에 to personal to geopolitical issues 이렇게 쓰면 되죠. 이게 동사고요. 푸틴이 미국의 주요 적대 세력으로 평가되는 만큼 이건 필요 없고 미국의 주요 적대 적인 이거죠. 주요 적인 푸틴은 그렇게 하면 되죠. 그다음에 머스크의 접촉 누구랑 접촉하죠? 푸틴이죠. 그거는 어, 국가 안보에 대한 위험 요소가 된다는 우려가 제기됐다. 우려가 제기되었다. that절 머스크의 접촉 어, 푸틴과 그게 어, 국가 안보에 대한 위험 요소가 된다. 그걸 표현도 외웠었고 아니면 동사를 뭘 하면 돼요? 다 필요 없고 threaten을 동사로 써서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보면 되겠죠. 두 가지를 다 해보겠습니다. His contact 또는 뭐 communication도 있었고 talks 어, 여러 가지 표현이 있었죠. Contact with the Russian president. 그다음에가 음, could be security implications could have 이런 표현을 외웠었죠. 그다음에 우려가 제기됐다는 걸 여기 써야죠. 뭐 there is concern이라든가 concern has been raised 이거죠. 이렇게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이걸 그대로 써주고 동사를 threaten을 써가지고 하면 되죠. 음, 되죠. Undermine national risk.
아, 저거를 써야겠네요. 주요 적대 세력. 그건 어떻게 쓰냐면 여기다가 어, prime 어, 유에스 primary enemy죠. 미국의 American 이렇게 해주겠죠? America's primary enemy. 이건 여기도 그대로 쓰면 되고요. Foe, 에프오이도 가능하죠. 네, 그 다음에 머스크는 도널드 친분을 쌓아왔다 이런 표현은 build ties를 암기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머스크인데 그때 나왔던 게 the Tesla, 그죠? 테슬라 tycoon이라는 표현이 나왔었죠? Tycoon has built ties with 보수 진영은 conservative figures라고 합니다. 뭐 former President Trump, 그죠? 그다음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어, 있으면 어떻게 되죠? Has actively supported 하면 되죠. Has가 앞에 있으니까 actively supported Trump in the presidential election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요런 요 표현을 또 다르게 한번 써볼게요. 이런 표현은 또 어떻게 바꿔볼 수 있냐면 a strong ally 이런 표현도 많이 써요. 또는 strong 대신에 staunch라는 표현도 써요. 표현을 줬습니다. 그래서 다 봤죠. 친분을 쌓아왔다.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네, 이런 표현했습니다. 네, 오늘도 분명히 발전한 거 맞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